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뒤도 보이지 않아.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. 사이처 허물어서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받은 번데기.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. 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갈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갈 거야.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.
아우 씨, 놀고들 있네. 아. 내가 언제 사귀는지 그딴 게 뭐가 중요한데. 썸녀가 어떻게 생겼는지 니들이 알아서 뭐 할 건데. 달달한 연애를 원하지만 누나는 과감한 연애를 고집하네. 내가 좋아한 그 누나 사실 전 남친을 더 좋아할 걸 나는 봐주지도 않네. 남자가 그렇게도 좋냐 그만 쳐다봐. 네가 그렇게도 예쁘디 이 누나야. 결국 커플은 헤어지지 니네도 헤어져라. 몽땅 망해라. 망해라!
잠깐만, 이 냄새 뭐지? 아유, 이 꿉꿉한 냄새는 마치 솔로 냄새가 어디서 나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이렇게
어쩌라고. 오히려 혼자가 더 좋을 수도 있어.
뭐라는 거야?
야, 너희들의 그 꼬락서니를 보니까 귀신이 고칼로리다.
야, 고칼로리가 아니라 고칼로리시겠지.
야, 그게 그거지. 너나 잘해.
얘들아, 뭘 말을 계속하고 있냐. 이러다가 우리 냄새, 꿉꿉한 냄새 다 배어. 빨리 가자 우리.
그래, 여기다가는 내 높은 지식 수준도 떨어져 버릴 것만 같으니까 빨리 가자.
야! 조용히 좀 해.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야, 너무 돼? 야, 좀 조용히 좀 해. 왜 이렇게 시끄러워?
얘들아, 조용 조용. 오늘 중요한 소식이 있어요. 중간고사 성적이 나왔어요.
당신이 처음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난 이제 시작인가? 그랬죠.
당신과 시험지 몇 장을 주고받을 때 난, 난 이제 끝이다 싶었죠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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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어느새 시간은 흘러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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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내일이면 우린 안녕이죠.
해야 할 마킹은
못했어도
시험을 끝내게 된 게
기뻐요.
우리 일 등이가 또 상을 탔어요. 우리 일 등이 나와볼까?
그깟 상이 뭐라고. 잠이나 자야겠다.
아, 왜 이렇게 시끄러워?
꼴등아, 잘 잤어? 너 되게 새근새근 잘 자더라. 무척 귀여웠어. 다시 생각해봐. 이게 우리 최선은 아닐 거잖아. 왜 애써 내 맘을 숨겨져 나를 봐. 이렇게 보이는 시선 좀 더 가까이. 그렇게 말고 이렇게 포근하게 내 심장 소리에 감동하게. 함께 보자. 네가 나타나기 전까지 넌 외로워, 아니 심심했어. 어차피 넌 늦었어. 분명 후회할걸. 뒤돌아서는 순간 부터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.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. 한 번만 빠지면 답이 없지. 어쩔 수 없어 태생인걸.
어, 너네 왜 나한테 잘해줘?
응? 뭐가? 그렇게 말하면 나 똑당해. 아야, 네가 뭔데 속상해야? 네가 꼴등이 여친이요? 꼴등아, 오늘도 학교 끝나고 버스 타고 집에 가지.
아야, 니 적당히 해라. 니 그러다 잡혀간다. 앵간히 해라, 앵간히. 아, 진짜.
나 버스 안 타는데? 나 집이랑 삼 분 거리야.
야야야, 그러면 이따가 나랑 같이.
야야, 너네 전교 일 등 방해하면 가만 안 둬.
응? 이번엔 너가 전교 일 등이야?
<laughs> 제가? 이번엔 네가 일 등이잖아, 꼴등아. 이런 장난꾸러기.
내가? 어, 그럼 일 등이는?
응? 일 등이가 누군데?
어쩔 수 없어 태생인걸.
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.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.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. 넌 날 그리워하게 될 거야.
한 번 마시면 답이 없지, 답이 없지. 어쩔 수 없어 태생인걸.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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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다시 생각해봐. 다시 생각해봐.
다녀왔습니다.
너 왜 이제 들어와? 과외 선생님이 기다리고 계셔. 빨리 들어가. 요즘 무슨 일 있니? 지난 모의고사 성적보다 두 점수나 더 틀렸어요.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일 텐데 대학 가고 싶은 거 맞지?
아, 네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김잘생, 일로 와봐. 너 이거 뭐야? 연기 포스터? 이딴 것 때문에 네 성적 이 꼴 난 거야?
이게 뭔데요?
시치미 떼지 마! 너 이것 때문에 성적 떨어진 거잖아.
시험 끝났을 때 때는 바야흐로 봄이었다. 성적은 떨어지고 등급도 떨어졌다. 우리가 잘못 낳은 듯 머리는 축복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우린 공부시켰다.
수시 끝났을 때 때는 바야흐로 가을이었다. 우리가 잘못 낳은 듯 머리가 축복받진 않았지만 꾸준히 학원 보내 공부시켰다.
잘게 분해되는 목 위로 따뜻한 햇살이 번졌다. 선생님 그래 넌 의대 못 가면 아무것도 안 된다고 해. 넌 아직 안 붙었는데 어떻게 그래.
모두들 그래 넌 못 가면 의사 못 된다고 해. 난 아무리 지나도 그런 걸 볼 수 없어. 영원히 잊히지도 넘길 수도 없는 그 대학교를 붙들고 오늘을 살아. 너 밤에 연습하는 거 다 알고 있어.
아, 내가 아니 일 등이는 배우가 되고 싶은 걸까?
너 한 번만 더 이런 거 준비하는 거 내 눈에 보이기만 해봐.
왜 배우를 하면 안 되는데요?
공부나 해. 의사가 되면 평생 걱정 없이 먹고 살 수 있어. 연기는 무슨 연기야? 영, 배우 돼서 뭐 먹고 살 건데?
이런 식으로 꿈을 포기하는 건 너무 불공평해요.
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꼴등아, 너 맨날 잠만 자니? 그러니까 꼴등이지.
꼴등. 죄송합니다. 일 등아, 이거 네 거야?
귀찮아. 나 오늘도 바빠서 너무나 피곤해. 쉴 시간이 없어. 내 짜증, 내 짜증들, 내, 내 그만 좀. 내 힘들어. 하다가 기억이 안 나네요. 또 뭘 또 들어가 세상과 씨름해. 또 텅 빈 내 방, 또 텅 빈 내 방. 정말 미쳐버리겠네. 진짜 힘들어. 정말 존나 힘들어. 졸라 많이 힘들어. 진짜 보여도 농담이 아니라 힘들어 힘들어. 레야 열나 힘들어. 야 진짜 진짜 레야 힘들어. 아! 공부하기 진짜 싫다.
이거 할 거야?
아니, 안 할 거야.
이거 하려고 가지고 있던 거 아니야? 야, 나는 꿈이라는 걸 생각하지도 않고 살았는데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건 진짜 멋있는 것 같아. 난 네가 뭐든 해보고 시도해보는, 시도해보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. 꿈의 기회는 모두에게 열려있잖아.
그렇지, 손흥민! 그 옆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골, 골, 골! 이거야, 손흥민, 이거지!
아빠! 저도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생각해봐야겠어요.
얘가 갑자기 왜 그런디야? 공부? 공부를 해! 어, 공부를 하는 거요. 하고 싶은 거는 전혀 쓸모가 없어. 공부만 하면 네 인생이 삘 거요. 그니까 제발 다른 생각하지 말고 공부나 해요. 알겠어?
제가 매번 낮은 성적 받아서 걱정 많고 고생도 많이 하시는 거 알아요. 그런데 저 이번에는 진짜 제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진지하게 생각해 볼 거예요. 그러니까 저를 믿고 조금만 기다려 주실래요? 한 걸음 더 다가설 수 없었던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얼마나 바라고 바래왔는지 눈물이 말해준다. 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. 서로 사랑을 하고
서로 미워도 하고 누구보다 반겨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. 가까이에 있어도 다가서지 못했던 그대 내가 미워해.
여보세요?
나 일 등이야. 부모님한테 내 꿈에 대해서 말씀드렸어.
뭘 하셔?
아직은 반대하셔. 부모님은 내가 의사가 되길 바라거든. 하지만 나 포기하지 않을 거야. 네가 말해준 대로 꿈을 위해서 노력할 거야. 꼴등아, 나한테 이런 말 해줘서 고마워.
새로운 시작은 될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. 그런 어느 선을 넘어 저 사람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. 그 손을 먼저 놓지 말라고. I can fly the sky, never gonna stay. 내가 그것을 놓칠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게 용기가 필요해. 쇼 끝은 없는 거야. 지금 순간만 있는 거야. 난 주인공인 거야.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 쇼 룰은 없는 거야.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. 난 할 수 있을 거야. 언제까지나.
스쳐가 그 누군가 말했지, 우리의 평범한 인생은 일막의 쇼와 같다고. 커튼이 내려질 저 무대 뒤편에 오늘도 또 하루를 사는 내가 있는 거야. 날 지켜봐줘. 넌 모르는 거친 내 모습을 늘 가려졌던 거야. 이제 너에게 보여줄게. 쇼 끝은 없는 거야. 죽는 순간만 있는 거야. 난 주인공인 거야. 세상이라는 내 위에 쇼 끝은 없는 거야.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. 난 할 수 있을 거야. 언제까지나 너와 함께.